마치 교회가 혐오시설인 것처럼 여기서 우한폐렴이 막 번지는 이런 것처럼 이렇게 감독하고 지시가 내려오고, 지금 들으니까 방송에도 한 2주간 또 연기가 된다고 얘기하는 것던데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우리는 이럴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더 하나님의 깊은 뜻 가운데로 말씀 중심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국가가 평안하도록 청년들과 목회자 성도님들의 가정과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고요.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루속히 우한 폐렴 질병이 멈추고 은혜로운 이 대한민국 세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종려주일은 곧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거죠. 입니다. 더 경건하게 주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생활하기를 바랍니다. 4월 12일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금요일날 운명하시고 금토 주일 새벽 무덤에서 살아나신 부활주일, 부활의 기쁨에 동참할 수 있도록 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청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김수자 집사님, 신순희 집사님, 신순희 씨, 정옥자 씨 위해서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특별히 신순희 씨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한 폐렴이네요. 당분간 유튜브 촬영 예배. 지난주 실시간 했는데 그건 녹화가 안 돼요. 그래서 본 사람들 보니까 두세 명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어디서든지 보든지 간에 유튜브를 놓으면 시간 될 때 한번 보고 또 보면 일주일간 말씀을 묵상하게 되겠다 생각하다가 지금 유튜브로 올릴 예정입니다. 수요일은 개인 기도 시간으로 활용합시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341장 그리고 축도를 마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아 영생 복을 받겠네. 주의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쳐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뭐냐. 원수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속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시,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리라 다짐하며 머리 숙인 주의 권속 뜰머리 위에, 삶 위에, 앞날 위에, 가정 위에, 교회, 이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의 발걸음마다
아버지
예수 인도하셨네.
은혜로 세상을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아버지 감사. 할렐루야. 수고했습니다.